일 인 일 표 제도는 당원 주권 정당의 핵심 중의 핵심 내용입니다. 저는 지난 전당대회 때 일 인 일 표제를 공약했습니다. 공약을 했으면 공약을 이행해야 할 의무가 저한테 있는 겁니다. 당원들이 그 부분을 받아들였고 그리고 저를 당대표로 선출해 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가장 큰 의사결정 기구는 전당원대회입니다. 거기서 이미 선택을 한 것입니다. 당원들은 일 인 일 표제로 가라고. 이것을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바뀌었다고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그때 그 과정을 다시 밟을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가장 민주적인 절차, 가장 폭넓은 숙의, 논의 과정이 전당대회입니다. 국가 단위의 선거로 보면 일종의 국민투표입니다. 전당원이 투표했으니까요. 그래서 공약을 실천하고 당원들께 약속을 지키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당원 주권 티에프도 만들어서 장경태 의원을 위원장으로 해서 그동안 수개월 동안 논의했고 숙의했고 당원주권 특별위원회에서 의결도 했고 그리고 최고위에 보고도 했고 또 지구당 위원장 전체 워크숍에서 또 보고했고 또 사무총장이 전략지역, 취약지역, 지역위원장을 만나서 설명도 했고 그랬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취약지역, 전략지역위원장들이 이러저러한 보완책을 만들어달라고 해서 이미 보완책을 만들어서 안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 충분히 과정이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좀 더 논의 과정이 필요해서 중앙위원회를 일주일 연기를 했다는 말씀드리고 이 당헌 개정에 대해서 의견을 표명하셨던 의원들을 포함해서 지금 대의원 역할 재정립을 위한 티에프도 만들었습니다. 언론에 보도됐던 의견을 표명하신 의원님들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민주주의라는 것은 문제제기가 있으면 또 그걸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또 토론하고 의견하고 그래서 좋은 의견을 도출하는 그런 과정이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충분히 그런 과정을 또다시 숙고하고 숙고하고 논의하고 논의하고 하는 과정을 밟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 당원들은 어떤지 자세하게 세세하게 들어봐, 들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의원님들 중에서는 일 인 일 표제에서 반대한다 이렇게 저한테 말하는 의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찬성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큰 물줄기는 잡혔다고 보고요. 어, 좀 부족한 부분은 더 보완해서 중앙위원회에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견을 내주신 의원님이나 당원들이나 모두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더불어민주당의 내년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다 애국충정에서 하시는 말씀이다 생각을 하고 당대표가 좀 더 폭넓게 받아들이고 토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